아니 의자가 너무 낮아 이게 내가.
서 있어 그러면.
봐봐. 근데 또 쓰면 또 안 나오잖아.
구부려 그러면.
<laughs> 이러고 라이브를 온종일 하라고?
어.
야, 눈, 첫눈은 올해 언제 내리죠?
제가 어떻게 알아요?
찾아보면, 그러니까 찾아보면 안 되냐고요.
제 기상청도 아니고.
형은 모르죠.
제 기상청도 아니고.
형은 모르는데 인터넷은 알고 있잖아요.
찾아볼까요?
네, 첫눈 언제 내리는지 한번 보면 안 됩니까?
첫눈. 안 나옵니다.
안 나오나? 대충 한 십이월?
나중에, 나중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세요. 핑크 스크린 해달라고요. 지금 이미 핑크 스크린 상태입니다, 여러분.
형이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이거 말해도 되나?
음, 말해요. 상관없어.
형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, 아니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.
아, 실수, 실수.
진짜 근데 장난 안 치고 의자가 너무 낮아 이게. 나 적어도 이 정도 올라와 있어야 이게.
자, 갑니다.
<laughs> 아니 좀, 아니 좀 혹시 일방적인 이거는 그, 아니 그건 싫고.
나 형 무릎에 앉을래? 형 무릎 위에 앉을래? 누가 더 키 큰지 재달라고요?
가볼까?
야, 너 신발 벗어.
아 진짜, 아 진짜로.
와, 잠시만, 너 이거 벗어.
아 나 벗을 거야. 신발 벗어, 벗어, 신발 벗어, 신발 벗어.
기다려.
아 내가 오늘 나 컨디션이 안 좋아. 내가 어제 춤을 열심히 춰가지고 진짜 이게 허리가 지금 좀, 접, 좀 접혀 있어 지금.
여러분 진짜 안 돼요, 운학이 저한테. 아, 나 여기서 나 봐봐, 나, 날 따 봐봐. 나 안 돼, 나한테.
아 되잖아.
안 돼, 너 나한테 진짜로.
아 이거 대충 비슷해요. 비슷한 걸로 합시다 대충.
팔씨름 해달라고요? 팔씨름 한번 하실래요?
어떻게 하면 될까요? 아 잠깐만, 근데 내가 불리해 지금 이거 때문에.
너 여기 앉을래? 그러면?
근데 난 그냥 하지. 아 손목 꺾고 있잖아.
아, 예, 예.
아 진짜 힘 풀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 몸으로. 아, 아 뭐야 이거 팔꿈치 이거. 아 진짜.
나 안 들어서 말거니.
아, 아 진짜 형이라는 사람이 이게. 아 손목 좀. 아, 아 저 손목 좀.
야, 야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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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 진짜 손목 좀. 아 진짜 팔꿈치. 아 진짜. 아 진짜 봤어요? 어, 아니 이거 이거 몸으로 이거 봤어요?
손목을 뭘 꺾어, 내가. 그게 팔씨름 스킬이야.
아 팔 스킬이야? 아, 아 손목이. 에이 에이.
손목 안 꺾었다고.
아 진짜.
너가 꺾었잖아.
아 진짜 손목 이건. 아 손목. 아, 안 해.
안 꺾어.
아 안 해.
야!
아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안 해.
안 꺾었다고.
아 더럽고 치사해서 안 해.
아니.
와 그냥 손목 그냥 비튼다 진짜 이 형이.
아니, 여러분, 아니 진짜 안 꺾었다니까요.
와 나 진짜 안 해.
아.
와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정.
반대손으로 한번 해보래요. 반대손.
왼손 손목 다쳤어요.
아, 아 그래? 캡처 타임.
캡처 타임이요? 어, 왜 표정을 근데 지금 형 무표정으로 좀 그만해봐요.
왜?
형 표, 사진 찍을 때 원더가 기분 좋게 볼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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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사진 보면 형이 사, 봐봐요.
나 기분 좋아.
표정 이러고 있으면 이러고 있으면 누가 기분이 안 좋잖아.
아니야, 그렇게까지는 아니야. 그렇게까지는 아니야.
어?
너, 너, 너 나의 그 표정을 그렇게 생각하지 마. 이게 너 흑화하지 마.
<laughs> 아니 웃으면서 하자, 웃으면서.